브라우저 주소창에 조선대병원 메타버스 링크를 입력합니다. 처음 메타버스에 들어오면 공항에서 자신의 아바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메타버스에서 버스, 케이티엑스를 타고 조선대학교 병원에 갈 수 있고 지름길을 통해서 원하는 장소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케이티엑스를 통해서 조선대 병원으로 왔습니다. 엘리베이터를 통해 어디든 갈 수 있고 지도를 통해서 메타버스 병원 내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홀사에 있는 맵 몇 개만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. 케이티엑스를 통해서 조선대 병원으로 왔습니다. 홀사에는 세미나실과 강의를 진행할 수 있는 강의실이 있습니다. 또한 회의실, 기도실, 병원장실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요. 환자의 경우 조선대학교 병원 안 아랍클리닉을 통해 의사와 상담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진료실에 배치된 체크리스트를 입력하여 의사와 상담을 진행합니다. 추가로 메타버스 홀도 있습니다. 메타버스 홀은 실제로 조선대 병원 메타버스 오픈식을 진행했던 장소입니다. 더 많은 맵은 조선대학교 병원 메타버스에서 직접 확인해보세요. 홀사를 설명하면서 보여드린 체크리스트 말고도 메타버스 내 콘텐츠는 많습니다. 왼쪽 사이드바를 보면 이동과 앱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동 탭은 해당 영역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바로가기 탭입니다. 바로가기를 클릭하여 여러 맵들을 편하게 이동해보세요. 앱 탭 안에 있는 캐릭터 앱을 찾아 클릭하면 작은 창이 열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창 안에 보이는 캐릭터 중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선택하여 클릭하고 해당 캐릭터로 아바타의 모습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튜토리얼 미니게임은 아바타의 기본적인 동작을 익힐 수 있는 맵입니다. 달리기, 뛰기, 앉기의 기본적인 동작을 작은 미니게임을 통해서 익힐 수 있습니다. 조선대 병원 외관으로 나오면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컴퓨터의 경우 F키를 눌러 상호작용합니다. 이때 뜨는 교통수단을 통하여 다른 메타버스 맵으로 이동해보세요. 이동 후 다시 조선대 병원으로 돌아오려면 똑같이 버스 정류장과 상호작용하여 인천공항 또는 조선대학교 병원을 선택하면 돌아올 수 있습니다. 만약 교통수단이 없을 시 당황하지 않고 왼쪽 사이드바를 살펴 버스 정류장을 찾아 클릭합니다.
지금 조선대 병원 메타버스를 통하여 글로벌 메타버스 medical complex를 경험하세요.